아장 사랑을 담은 스니커즈를 신고서였습니다. 그때는 아이에게 맞는 그 작은 스니커즈가 그리도 소중한 것을 몰랐지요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식, 어리고 여린 외동딸과 함께 눈사람을 만들고 처음 눈싸움을 알려준 그때도 어린 딸은 스니커즈를 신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 그것이 그리도 중요한 순간이었음을 알 수 없었지요. 신발을 신겨서 엄마 아빠 품을 떠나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아이가 그렇게 빨리 커가는 줄 신발 사이즈를 보고서야 알 수 있었습니다. 아이 스니커즈 신발은 엄마 아빠의 사랑을 담고 커가고 있었지요. 아버지가 가져다 준 나이키 신발을 신고서 중학교를 등교할 때도 그것이